공룡 대발이 과학동화. 의자 다리를 찾아라. 삐거덕 툭 꽈당. 우! 이런, 큰턱이 의자가 망가졌어요. 그런데 걱정 마세요. 우리에겐 뾰족이가 있거든요. 뾰족이는 무엇이든 잘 고치는 뛰어난 수리공이에요. <laughs> 의자 다리가 부러졌군. 누가 의자 다리 좀 구해올래?
어?
뾰족이 말에 친구들이 서둘러 운동장으로 달려가요.
뭐가 좋을까?
대발이는 단단한 쇠막대기를 주어요.
어? 에.
빠름이는 부드러운 고무호스를 줍지요. 으, 한참을 고민하던 뿔뿔이는 나무 빗자루를 집어요. 교실로 뛰어들어온 대발이가 말해요.
뾰족아, 단단한 걸 집어왔어. 여기.
빠름이도 헐레벌떡 들어와 말하죠. 난 부드러운 것으로 집어왔어. 음? 뒤늦게 들어온 뿔뿔이는 수줍게 말해요.
빗자루인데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어.
뾰족이는 쇠막대기도 고무호스도 빗자루도 살펴봐요. 그러더니 톱으로 빗자루를 잘라요. 쓱싹 쓱싹.
어? 오!
어? 툭탁툭탁 망치질을 하니 와! 의자가 고쳐졌네요. 오호!
우와!
<laughs> 오, 힘들다. 고마워, 뾰족아. <laughs> 여기. 큰턱이가 쿠키 하나를 건네요. 아, 괜찮아.
어? 그런데 뾰족이가 뿔뿔이에게 쿠키를 주네요. 뿔뿔아, 여기.
오,
어? 의자를 고칠 수 있었던 건 뿔뿔이가 가져온 나무 덕분이야. 뾰족이 말에 친구들이 뿔뿔이를 향해 엄지를 올려요.
우와! <laughs> 난 그저 의자가 나무로 되어 있어서 나무를 찾은 것뿐인데.
뿔뿔이는 쑥스러워 작게 말해요. 하지만 입꼬리가 올라간 걸 보면 기분이 꽤 좋은가 봐요.
뿔뿔이 최고! <laughs>
우와.
아, 부끄럽게. <laughs> 기분 좋다. <laughs>
개념 알송. 물체와 물질.
물체와 물질은 다른가요?
네. 물체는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물질은 물체를 만드는 재료예요. 물체인 빗자루의 물질은 나무이죠. 물질, 물체, 섬유, 고무, 나무, 플라스틱, 금속.